우리는 6장에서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의 함락에 대한 전략을 주시고 또 이스라엘 백성은 그 하나님의 말씀하신 전략대로 여리고성을 함락했다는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이 7장은 여리고성의 함락을 하고 난 이후에 그 아간이 여리고성에 있는 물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성별하고 구별해서 온전히 드리라고 했는데, 아간이 그 중에 하나님 물건을 탈취함으로 아이성에 대한 패배에 대한 말씀을 우리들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여리고성을 정복하고 난 다음에 이제는 베델로 올라가는 벳아인 북쪽으로 이제 그 방향을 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벳아인 옆에 있는 아이를 보고 그 길목에 있는 아이를 점령하려고 정탐꾼을 보냈죠. 그랬더니 정탐들이 보고 와서 그 성은 작으니까 우리 이스라엘 모든 군대들이 다 가면 불편하니까 한 2, 3천 명만 가면 그 작은 아이성을 우리가 손에 넣을 수 있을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랬더니 여호수아가 3천 명의 군대를 보내서 그 성을 점령하도록 한 거예요. 그랬더니 이들이 가서 싸움을 했는데 싸움에서 이기지 못하고 패해서 도망오게 됐습니다. 더 나아가서 이 3천 명의 군사 중에 36명이 죽임을 당했죠. 이 여호수아가 깜짝 놀란 거예요. 그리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함께 이제 여호와께 앞에서 머리를 땅에 숙이고 엎드려 채를 티끌을 이제 무릅쓰고 하루 종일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이야기하죠. 뭐라 얘기해요? 하나님, 왜 우리에게 이곳에 오게 해서 이 가나안 사람들, 이 아모리 사람들에게 죽임을 당하겠습니까? 오히려 우리를 요단 건너편에 그곳에 있게 하였으면 오늘도 우리가 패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곳에서 죽임 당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이 모든 사람들 앞에서 그래도 유지될 수 있었는데 오늘 이곳에 와서 여호와 하나님이 이들 앞에 정말 욕됨이 됨이 무슨 연유입니까? 그렇게 이야기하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앞으로 우리에게 어떻게 해주실 것입니까? 라고 이제 묻게 된 것이지요. 이때 여호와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서 나타나서 말씀하시잖아요. 일어나라고 말씀하시면서 너희가 내 명령을 어기고 내게 드릴 온전히 바쳐야 할 이 물건들을 도둑질하고 속이고 그것을 너희들 가운데 두었으므로 너희들이 그것을 가지고 있는 한 원수들과 능히 맞서서 이기지 못할 뿐만 아니라 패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그 물건을 너희 중에서 없애치우지 않으면 내가 너희와 다시는 함께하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셔요. 그러면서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중에 이 내게 드릴 온전한 물건을 가지고 있는 자가 있는데 내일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을 거룩히 하고 각 지파대로 나오게 하고 그 여호와께서 뽑은 지파는 그 남자들이 나오게 하고 그래서 마지막에 최종적으로 나의 온전한 물건을 도둑질하고 소유하고 있는 그 자를 너희가 발견하게 될 텐데 그 뽑힌 자와 그의 모든 소유를 불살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여호수아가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12지파를 세우고 그 지파 중에서 유다 지파를 뽑고 유다 지파 중에서 세라의 가문을 뽑고 세라의 남자 중에서 삽디를 뽑고 삽디의 아들들 중에서 갈미의 아들 아간을 뽑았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이 아간에게 얘기하잖아요. 네가 무슨 짓을 했는지를 한번 얘기해봐라. 그러니까 아간이 하는 말이 정말로 자기는 하나님을 속일 수 없었다라고 얘기하면서 자기의 훔친 재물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자기가 탐이 나서 시날산 외투 한 벌, 은 200세겔, 금 50세겔 덩어리가 탐이 나가지고 자기 장막에 숨겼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정말 그 장막에서 그 하나님께 드려야 될 그 제물을 가져오게 하고 그의 소유와 그리고 그의 소들과 양들과 나귀들과 장막과 그의 아들들과 딸들을 이끌고 아골 골짜기에 가서 오늘 돌로 쳐 죽인 이 말씀을 우리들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살펴볼 것은 이 아이성의 실패의 원인이 무엇이었냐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는요, 두 가지 책임을 져야 될 사람이 있어요. 여호수아와 아간. 물론 아간의 죄가 더 클 수 있어요. 그렇지만 오늘 여호수아의 죄, 이것도 무시 못하고 그 백성의 장로의 죄도 무시 못한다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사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지금 여리고성을 정복하고 난 다음에 승리감에 도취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자기 자신들이 이 성을 다, 또 이 땅을 자기들이 다 핸들할 것으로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베델로 올라가는 벳아웬 옆에 있는 아이 성으로 이제 전쟁하러 사람을 보냅니다. 그리고 그들은 어떻게 합니까? 그 성을 살펴보고 성이 작다고 무시해버린 거예요.
작은 성이라 무시해버려요. 그리고 나서 뭐라 합니까? 아, 우리가 올라가면 다 올라가지 말고 2, 3천 명만 보내자. 그렇게 이야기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그런 말을 듣고 따라갔다는 거지요. 그래서 오늘 이 여호수아가요, 이 승리의 기쁨 뒤에 모든 판단을 자기가 했다는 것입니다. 그 전까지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함께하고 여호수아에게 지시한 대로 했는데, 이 여리고성을 함락하고 난 이후 아이성에는요, 하나님께 묻지 않고요, 자신들의 판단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나가보니까 아이성은 어때요? 너무나 조그만 성이에요. 자, 아마 이 여리고성을 돌면서 이 백성들과 여호수아의 생각은, 아이 왜 우리가 일주일씩이나 이렇게 걸려야 했지? 이렇게 생각했을는지도 몰라요. 그죠? 아, 단순히 점령할 수 있으면 될 텐데 일주일 동안 삥삥삥 돌고, 아 이게 뭐야 또 그것도 몇 사람이 돌았어요? 전체 다 돌았잖아요. 이스라엘 나라 사람들 20세 이상의 그 군사들은 모두 싸움이 나갈 모든 사람들이 다 돌았잖아요. 그러니까 아이성을 보니까 여리고성보다 방비도 허술하고 작으니까 이걸 갖다가 아마 생각해서 다 가지 말고 2, 3천 명만 가자 그랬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것이 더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 여호수아와 그 장로들이 하나님께 물었다면 여러분 이 사람들은요 결코 이런 실패가 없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지금 아이성을 어떻게 생각했어요? 작다고 무시한 거예요. 조그마하다고 무시한 거예요. 조그마하다고 자기 힘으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요, 이것을 중요시 여겨야 돼요. 작다고 무시하면 안 돼요. 없다고 무시해도 안 돼요. 이 작은 것은요, 우리의 미끼가 될 수 있어요. 여러분, 낚시하잖아요. 낚시할 때 고기를 유인할 때 그 고기보다 큰 것을 유인합니까? 조그만 미끼로 유인합니까? 예, 바로 그거라는 거예요. 미끼는요, 작지만 무지하게 위험합니다. 미끼는 작지만 그 안에 낚시 바늘이 있어서 걸려들기만 하면 빠져나갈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죽음을 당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기억해야 돼요. 우리는요, 작다고 해서 작은 것으로 우리의 판단을 두면 안 돼요. 모든 것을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오늘 여호수아와 그 백성들이 잘못한 것이 뭐라고요? 하나님께 묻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에서 이것이 너무나 중요하지요.
하잘것없이 보이고 나약해 보이고 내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한 그것에 반드시 우리는 실패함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하지요? 작게 여기는 것일수록, 사소한 것일수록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 나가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요, 멸망과 파멸이 있지 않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그렇잖아요. 우리가 넘어짐과 우리가 실수함과 우리가 잘못되면 어디서 나와요? 사소하게 생각한 것, 아무렇지 않게 생각한 것이 반드시 우리를 넘어뜨려요. 크고 힘 센 것은요, 결코 우리를 넘어뜨리지 못해요. 우리가 대비할 수 있고요, 피할 수 있고요, 방법을 찾아내지만 사소하게 보이는 것은요, 나도 모르게 나를 파고 들어와서 나를 넘어뜨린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여호수아와 그 장로들이 이것을 간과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성의 멸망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아간이지요. 아간은요, 이 직접적인 이 이스라엘 나라의 문제를 일으킨 사람이고 패배를 준 사람이. 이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예, 하나님 명령을 어긴 사람이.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 여리고에 있는 물건 하나라도 손대지 말라 그래. 다 불태우라 그랬잖아. 남녀노소 어린아이가 다 죽이고, 그리고 은금동철 이런 것은 하나님 앞에 드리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거기 있는 거를 가지지 못하겠는데 보니까 오늘 하나님께 드려야 할 물건을 도둑질했단 말입니다. 그것을 가져왔단 말입니다. 이 여리고성의 수많은 사람들이 다 가질 수 있어도 여러분, 이것은 큰 것 아니라고 생각했던 거지요. 그랬는데 오늘 이 하나님 명령을 어긴 이 아간을 통해서 이 공동체가 무너졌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공동체가 운영되는 그곳에는요, 하나님 뜻이 세워지면 어느 누구 하나가 여러분 그 반대하는 것으로 나가면 안 되지요. 우리 공동체 모두는요, 만약에 하나님의 뜻이 정해, 아니 인간의 뜻으로 따라가면 안 돼요. 인간의 생각으로 따라가면 안 돼요. 인간의 성취 욕망, 오늘도 여호수아와 그 장로들이 잘못된 건 자기들 성취 욕망 때문에 무너진 거거든요. 우리 모두는요, 우리의 성취 욕망으로 가면 안 되고 하나님의 뜻에 맞춰서 가야 돼요. 하나님 말씀으로 공동체가 나갈 때 한 마음이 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 아간의 실수가 뭐였다 그랬습니까? 탐심이었다 그랬잖아요. 탐심. 이 탐심이 아간뿐만 아니라 그 가족과 그 나라의 운명과 또 오늘 여기서 보니까 전쟁에 나갔던 36명의 애꿎은 사람들이 죽임을 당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간 같은 경우는 나 하나쯤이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많은 사람 중에 내 하나 훔치면 어떻겠나. 이것이 위험한 발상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 중에서 나 하나는 너무나 중요합니다. 가정의 구성에서 나 하나가 중요하고요. 사회 구성에서도요, 나 하나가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 하나가 그 가족과 민족 전체를 멸망시킬 수 있어요. 더욱이 지도자는요, 지도자 하나 잘못 뽑아놓으면 나라가 거덜나, 나라가 운명이 바뀌어져 버려요. 그 몇 년 사이에 운명이 바뀌어져 버려요. 그것을 뼈저리게 체험한 게 한국의 보도나 다른 데 보도에서는 잘 나오지 않지만 이 미국 바이든이 들어서 이 땅이 얼마나 더러워졌습니까? 이건 오바마부터 시작해서 계속해서 끈질기 온 그 함정이었는데 여러분, 이 땅이 얼마나 더러워졌어요. 얼마나 추잡해지고 룰과 규율이 없고 이 미국이 허물어지는 상태가 왔습니까? 그러니까 이 지도자가 너무나 너무나 중요합니다. 너무너무 중요해요. 정신의 세계가 무너지기 때문에 그러잖아요. 그 나라 기초가 무너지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한 사람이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라고. 한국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앞으로 대통령 선거가 있는데 한국에서는 진짜 여러분의 운명이 달려 있어요. 여러분의 운명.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은 어쩔 수 없겠지만 여러분 깨달은 여러분들은 단결해서 하나님의 뜻을 묻고 대한민국이 다시 세워질 수 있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본문에서 보니까 하나님께서 원하는 것이 뭐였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일을 보면서 하시는 말씀은요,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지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맺은 언약, 하나님 말씀 우리가 따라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이란 우리는 어떤 것이죠? 내가 주님을 나의 주로 섬겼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 나의 주라고 하는 얘기. 그럼 주인된 하나님 앞에 우리는 어떤 모습이 되어야 될까요? 예, 그 말을 따르고 순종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지. 우리는 그 언약 가운데 있어요. 내가 하나님 믿는다, 하나님 안에 있다라고 하면은 나는 하나님의 뜻으로 살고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살겠다는 고백한 자들이, 그것을 헌신한 자들이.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맺은 언약 가운데 항상 내 말을 듣고 내 말을 청종하고, 이것은 뭡니까? 하나님을 주로 섬기는 섬김이라는 것입니다. 또 우리 하나님께서는 오늘요, 이 아간을 뽑을 때 어떤 일을 했어요? 이 제비 뽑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왜 제비 뽑기를 했을까요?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 앞에는 어느 누구도 숨길 수 없음을 보여주는 거예요. 큰 이스라엘 그 200만 명이라고 하는 그 또 12지파라는 큰 지파 속에서 구분해서 12지파에서 한 지파를 뽑고 한 지파의 수많은 가족들, 아마 이 당시에 이 유다 족속은 5만 명 이상이 되는 사람들이 그 중에서 그 가족들 중에서 또 추려내고 또 추려낸 가족 중에서 형제들 중에서 또 추려내고, 그래서 오늘 아간을 뽑아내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무슨 말씀 우리에게 보여주냐면 하나님 앞에 숨길 수가 없다는 거예요. 아무리 작고 조그만 거라도 그분이 다 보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보여주는 것이고요. 또 하나님께서 제비뽑기 할 때 아간을 찾아낼 때 왜 그 단계를 밟았지요? 여러분, 이 아간에게 회개의 기회를 주는 거예요. 내가 잘못했습니다. 이런 문제가 났을 때, 사람이 죽었을 때, 전쟁이 실패했을 때, 저들이 회개하고 하나님 음성이 들었을 때 제가 잘못했습니다. 저 때문에 그랬습니다. 라고 했다면 아마 이제는 아간에게만 물려졌을 거예요. 근데 끝까지 이가 회개할 기회를 갖지 않기 때문에 그 죄가 누구까지 갔어요? 그 장막에 있는 모두에게 갔다는 말입니다. 그 장막에 있는 모두가 누굽니까? 그 짐승까지, 그 장막의 천까지, 뭐 아들, 딸까지 모두가 다 하나도 남김없이 불태워지고 돌에 맞아 죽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제비뽑기 하면서 우리에게 주신 이름 보여준 건 뭐예요? 회개의 기회를 주었다는 거예요. 회개의 기회를 줄 때 오늘 아간이 돌아왔다면 자기 자식들은 살릴 수 있을 것이고 자기 소유물은 그들에게 유전시켜 줄 수 있었을 거예요. 자기만 죽을 수 있었을 거예요. 근데 자기만 죽은 것이 아니라 자기가 끌고 들어간 다른 사람들까지 함께 죽였다는 것입니다. 바로 악이 그런 거예요. 악은요, 모두를 죽이는 거예요. 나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라 이웃에 있는 모든, 나의 가족의 모든, 나라의 모든 것을 파멸시키는 그 죄악이 있기 때문에 저 여러분들이 회개할 기회가 있을 때 회개하는 자가 복되고요. 그리고 하나님과 온전히 그 언약 가운데 있는 자가 복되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맺히면 아무리 작아도 하찮게 보이는 이것에 오히려 더 우리가 신경을 써야 된다. 사소한 것에 신경을 쓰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큰 것은요, 우리가 태양. 그러나 사소한 것은 나도 모르게 허물어집니다. 우리가 사소한 것에서 예민한 우리가 되게. 그래서 우리 성령님이 우리에게 보내주신 것은요, 바로 이 사소한 것에서 승리하게 해주시기 위해서거든요. 큰 것은 누구든지 대항하고 보고 피할 수 있어요. 사소한 것, 아무렇지 않게 보이는 것, 이것은 넘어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 이 아간을 찾아낼 때 하나님께 세세하게 그 세밀하게 그 핀 하나를 찾아내는 것처럼 나타났잖아요. 우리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동행하는 것은 바로 그것을 나타내시는 거거든요. 자, 여러분이 성령님과 동행하면서 사소하고 대수롭지 않게 보이는 이 악함이, 죄가 우리에게 도말되기를 바라고, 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속일 수 없은 것을 알고 항상 진실한 삶, 거짓 없는 삶이 드려지게 하시고, 또 여기 말씀 보니까 이 여리고성의 모든 것을 드리라는 이유가 뭐지요? 첫 것을 하나님께 드리라는 거잖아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에서 첫 것을, 정말로 첫 것을, 처음 얻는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신앙이 되어서 그 하나님이 여러분을 보장할 수 있는, 더욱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어제도 말씀드렸나요? 첫 것을, 그들이 번 첫 힘의 능력의 소산을 하나님께 전부 다 드릴 수 있는, 한 달 월급치를 전부 다 하나님께 바칠 수 있는 그런 신앙을 줘서 그 하나님이 그를 주장해 줄 수 있는 그런 자녀들로 훈계하고 교육해서 여러분들의 가정에는 하나님 앞에 첫 소산의 첫 이삭으로 드려지는 자들이 되기를 원하고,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하나님과 함께 의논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삶, 그래서 성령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가 천국 가는 그날까지 사소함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의의 거룩함으로 옷 입는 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